자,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K5 차량이 한 대 방금 들어왔는데요. 이 차가 지금 가지고 있는 증세는 뭐냐면, 자, 창문을 우리가 이렇게 열게 되죠. 창문을 자, 연식과 먼저 키로수 한번 봐볼게요. 연식은 자, 2015년식이죠. 2015년식이고 어디 보자. 자, 11만 9천, 아니 12만 킬로 정도 된 차량입니다. 자, 뭐가 문제냐면, 자, 운전석 같은 경우는 자, 봐보세요. 잘 되죠? 잘 되죠? 뭐 수십 번 해도, 한 100번 해도 잘 될 거예요.
안 되는데요?
아, 됩니다. <laughs> 자, 100번 해도 잘 돼요. 자, 근데, 자, 봐보세요. 우리 보조석을 보게 되면, 자, 계속 하게 되면, 자, 계속 하게 되면 서서히 속도가 느려집니다. 느려지면서 어때요? 멈춰버리죠. 자, 봐보세요. 자, 계속 하는데, 자, 멈춰버리죠. 근데 한참 멈추게 되면, 한참 있다가 작동을 하게 되면 또 언제 그랬냐 듯이 잘 됩니다. 작동이. 뭐가 문제일까요? 자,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뭐가 문제일까요? 또 뭐 스위치? 아니면 뭐 유리기어? 모터? 아니면 무슨 뭐 이런 창틀 뭐 고무? 이렇게. 자, 우리가 쉽게 가야 됩니다. 쉽게. 뭐냐면 유리를 내리게 되면 조건이 1번이 전기가 공급이 돼야 되겠죠? 전기가 공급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모터가 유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죠. 자, 일단은 자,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쪽에서도 뭐 어김없이 안 돼요. 아, 이쪽은 되네. 자, 봐보세요. 자, 또 식으니까 돼요. 자, 좀 이따가 자, 봐보세요. 자, 어때요? 또 안 되죠? 자, 또 안 되죠? 이쪽에서도 좀 잠깐 이렇게 멈췄다가 하면 또 다시 됩니다. 자, 이렇게 때려봐도 안 되고, 이건 뭐가 문제일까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전기가 일본적으로 모터로 공급돼야 되고, 그 다음에 충분한 전력이 공급됐을 때 모터가 그 전력을 받아서 돌아줘야 되고, 그죠? 그러면 유리 기어를 돌리다 보니까 유리가 올라가게 되고, 이런 구조로 됩니다. 근데 또 되죠. 또 멈춰버리죠. 좀만 식으면 됩니다.
이건 전형적인 모터의 고장이죠. 고장으로 봐집니다. 그죠? 요즘 또 잠깐이면 돼요. 또 하다가 또 멈추고. 자, 이렇게. 예, 웃긴 일이죠. 자, 잔소리 그만하고 제가 일단은 탈거를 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이어갈게요. 자, 일단은 뭐 모터가 나오게 하려면 일단 도어 트립을 탈거를 해야 되겠죠. 도어 트립을 탈거를 해야 되는데, 예, 여기 있죠. 여기 예, 뚜껑을 일단은 까야 됩니다. 뚜껑을. 뚜껑을 탈거를 했죠. 자, 뚜껑을 탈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뚜껑을 또 안쪽에 뚜껑을 열게 되면, 자, 이렇게 뚜껑이 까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안에 여기 피스 하나 보이죠? 피스 하나 보이고, 그 다음에 이쪽도 하나 있을 거예요. 이쪽도 고무 덮개를 이렇게 드라이버로 살짝 치워주게 되면 여기도 하나 샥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풀게 되면 이제 도어 트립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 <clears throat> 자, 날씨가 추우니까 이게 잘 안 까지더라고요. 그래서 드라이버로 살짝 제껴가지고 뺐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자, 도어 트립을 열게 되면 저 안쪽에, 자, 이 부분이 나오죠. 이 부분. 그죠? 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빠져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스위치 꼭 누른 다음에 빼주고, 하단에, 예, 스위치를 빼주게 되면, 도어 트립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조심스럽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자, 실체가 나왔네요. 실체가. 자, 여기죠, 여기. 문제가 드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자, 모든 모터는, 자, 구조가, 자, 브러쉬에서 양쪽에서 브러쉬가 중간에 로터가 있다면 브러쉬가 이렇게 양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공급이 되면 그 로터가 이렇게 도는 게 회전력이 회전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도는 원리가 이 모터 구조죠. 근데 안에 브러쉬가 닳아지면 어떨까요? 닳아지게 되면 제대로 작동이 안 되겠죠. 예, 그러면서 자, 봐보세요. 액체가 나와 있죠. 액체가 많이 안에서 엄청나게 보대낀 겁니다. 굉장히 어떤 저항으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액체도 많이 흘러나왔네요.
뭐 뜨겁지는 않는데 이제 이게 이 친구가 문제를 일으켜요. 자, 부품이 왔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품번이 이렇게 되죠. K5. 품번이, 모터의 품번이 이렇게 되고, 자, 꺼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꺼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야죠. 이렇게. 자, 어때요? 똑같죠? 자, 똑같죠? 쌍둥이. 자, 이렇게 생겼죠. 이제 일단 커넥터가 이렇게 들어가죠. 커넥터가 이 사이로 들어가고, 모터를 일단 분해를 해서 제가 한번 분해를 일단 해볼게요. 일단은 이 부분을 제가 분해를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안에 내부를 제가 이것을 교체를 하고 작동이 잘 되는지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단은 교환을 해볼게요. 커넥터를 양쪽으로 이렇게 꾹 누르게 되죠. 여기하고 안쪽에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을 꾹 눌러서 어떻게? 여기를 누르면서, 그죠? 여기 누르면서 제꼈더니 여기 뻑 빠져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별렌치 있죠? 별렌치로 여기 세 개를 이렇게 세 개를 풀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빠져나오죠? 어떻게 나올까요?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게 박혀버렸네. 박혀버렸어요. 아, 어? 야, 이거 타입이 아니다. 아, 잘못 왔네요. 부품이 잘못 왔어요. 야, 이게 완전 틀리죠? 완전 잘못 왔죠? 그죠? <laughs> 자, <laughs> 정정하겠습니다. 잘못 온 게 아니었습니다. 잘못 온 게 아니었고 제가 잘못 봤어요. 자, 봐보세요. 여기가 이렇게 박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박혀 있고, 이렇게 박혀 있었겠죠. 이렇게 박혀 있고, 이렇게 오니까 완전 틀리게 보이죠? 이렇게 <laughs> 안에가, 야, 이거 진짜 이게 이러다 돌팔이 소리 듣는데, 어허, 이러면 안 돼. 자, 봐보세요. 이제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예. 이실직고 하자면, 야, 진짜 이런 돌팔이 아직도 멀었다는 거죠. 자, 이렇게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거 돼야 되는데, 이렇게 딱 끼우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근데 이게 이것만 빠져나온 거죠. 어디 보면. 아, 창피해. <laughs> 아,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그대로 끼워서 조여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조이고, 그 다음에 커넥터를 꼽고, 자, 해볼게요. 자, 일단은 맞춰서 일단은 끼웠는데요. 커넥터까지 끼웠어요. 끼우고 제가 이제 일단 살짝 작동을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싹 한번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무지게 조였죠. 세 개, 세 개의 피스를 잘 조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끝났죠. 이제 끝나고 이제 일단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봐 드릴게요. 빠르게 조립을 하고 제가 테스트를 해봐 드리겠습니다. 자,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조립이 완료되었고, 자, 봐보세요. 자, 계속 해볼게요. 계속. 자, 내일 아침까지 해볼까요? <laughs> 이제 안 멈추죠? 계속. 자, 여기서 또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제가 저 반대편에 가서 저쪽 운전석에 가서 처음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반대편에 왔는데요. 반대편에서 한번 해볼까요? 자, 계속해서 제가 한번 올렸다 내렸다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조건에서 제가 계속 한번 해볼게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자, 10번. 뭐 이 정도 되면 진짜 멈춰야 될 상황이죠. 근데 이게 계속 이상이 없죠. 그러면 이게 고쳐진 거죠. 이렇게 한번 자, 수리를 해 보았는데요. 갑자기 창문이 뭐 뜻하지 않게 멈췄다든가 하면 유리 기어보다 스위치보다 모터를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제가 모터를 분해를 방금 해 보았는데요. 자, 이렇게 생겼죠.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자, 뺐어요, 제가. 자, 안에가 로터가 있네요. 자, 중심이죠, 중심. 중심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브러쉬 있죠. 여기 모든 모터는 브러쉬가 있죠. 자, 여기 브러쉬가 있죠. 이게 이제 달아지거든요. 새 것을 보면 요렇게 한 요 정도 될 겁니다. 요 정도. 근데 이만큼 달아진 거예요. 달아져 가지고 짧은 건데 한 요 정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어주는 양이 저하가 돼요. 물론 이렇게 구불려서 이렇게 우선 좀 사용할 수도 있겠죠. 더 밀어주게끔 해서. 이제 물론 여기 이 부분은 저 사포로 좀 살짝 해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뭐 뭐 금액만큼 그렇게 뭐 크게 금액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장기간 또 그런 것도 봐야 되고 하니까 이렇게 교체를 해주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안에 이거 있죠? 브러쉬가 문제가 와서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구조에 대해서도 알아봤고, 자, 아시겠죠? 자, <laughs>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있다면 항상 주저하지 마시고 모터를 1번으로 한번 의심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물론 다른 원인도 분명히 존재해요. 제 말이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맞다고 그러지는 평가를 하지 마시고요. 자만해서는 안 되고 정확한 진단이 중요하니까 여기저기 판단하에 테스트 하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만 마칠게요. 일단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